말도 많고 탈도 많고 세계인의 입에 쉴 새 없이 오르내리는 종교 이슬람. 전쟁으로 시작해 지금까지도 전쟁 중인 이슬람 세계는 어떻게 이 정도까지 번성할 수 있었을까요?
전세계 인구의 사분의 일 이상을 지배하는 종교 이슬람에 대해 알아봅니다.
이슬람이 탄생한 이 아랍 지역이 어땠는지부터 살펴볼까요? 아주 오래전 페르시아만으로 이어지는 유프라테스 강이 위치한 아라비아 반도 북쪽엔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번성했습니다. 이곳의 민족들이 여러 지역으로 퍼지고 난 뒤에도 남은 민족은 유목생활을 하며 살아갔는데요. 아라비아 반도는 사막지대가 많아서 오아시스와 목초지를 얻는 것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기원전 삼천 년경엔 샤이크라 불리는 유목민을 이끄는 족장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서로가 좋은 땅을 차지해야 자신의 사람들을 배불리 먹일 수 있었기에 오아시스와 목초지를 차지하기 위해 잦은 전쟁을 벌였습니다. 그러면서 점차 사회가 발달해 왕국 형태의 국가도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요르단 지역의 페트라 왕조와 시리아 지역의 팔미라 왕국을 대표적으로 꼽을 수 있겠네요. 허나 무한히 팽창하던 로마에 점령당했고 이후 로마의 힘이 쇠약해진 후에도 육 세기경 다시 한번 로마를 계승한 동로마 제국인 비잔틴의 정복, 페르시아 제국에도 정복당하며 많은 민족들이 섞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예수가 등장하던 시기 아라비아 반도엔 귀족 중심의 도시국가들이 자리하고 있었는데 홍해를 거점으로 이집트, 유럽, 아시아를 잇는 무역 교차로가 이 아라비아 반도의 중서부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활발한 무역과 함께 대추 야자 경작도 많이 이루어졌으며 반도 남서부의 예멘 지역은 농경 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이때 이 지역 사람들은 우상을 숭배하거나 신비한 돌을 숭배하는 등 하나의 통일된 종교가 아닌 다양한 종교를 믿고 있었습니다. 종교적으로 가장 번성한 도시인 메카는 이때부터 지금 우리가 무엇의 메카, 어디의 메카라는 표현을 쓰는 것처럼 정말 메카였습니다. 신성한 도시로 칭송받는 메카엔 카바 신전이 지어졌고 이 신전엔 당시 사람들이 믿던 여러 신들이 모두 모셔졌습니다. 예수의 출현 이후 그리스도교가 점차 퍼져나가며 당연히 아라비안 반도의 사람들에게도 알려졌습니다. 당시 아랍 세계의 중심이라 할 수 있는 메카와 메디나엔 유일신 신앙인 그리스도교가 퍼지기 시작했고 여러 신을 믿던 사람들도 점차 다신교 대신 유일신이란 의미에 길들여졌습니다. 이러던 와중에 오백칠십 년이 되었고 드디어 이슬람의 창시자 무함마드가 탄생합니다.
구독해주세요.
이슬람의 창시자인 무함마드는 마호메트라고도 하지만 아랍어로 무함마드라 불리니 호칭은 무함마드로 통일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오백칠십 년에 메카에서 태어난 그는 처음엔 단순히 잘나가는 상인에 불과했습니다. 앞서 말했듯 메카는 종교와 무역의 요충지였는데 무함마드는 성인이 되기까지 목동으로 생활하다 한 상인의 미망인과 결혼하게 됩니다. 무려 열다섯 살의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미망인 카디자는 무함마드의 인품에 반해 결혼을 했다고 하네요. 그때부터 무함마드는 대상단을 이끌며 아라비아 반도 이곳저곳을 여행했죠. 이때까지만 해도 종교와는 거리가 먼 사람이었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여행 중 아주 다양한 사람을 만나며 콘스탄티노플 총대주교를 중심으로 한 그리스도교의 교파인 네스토리우스파 수도사들과 만나며 종교 문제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그는 사십 세가 된 후 메카 근처의 히라산에서 영적 체험을 합니다.
그는 이미 부자였기에 풍족한 삶을 누릴 수 있었음에도 단순히 풍족한 생활에서 만족을 찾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다른 수도사처럼 금욕과 기도로 세월을 보내던 도중 히라산의 동굴을 찾아간 것이죠. 이미 수년간 매 수행을 하던 그는 육백십 년 수개월간의 수행 도중 꿈에서 천사가 나타나 종이를 주며 읽으라고 명령합니다. 참고로 우리가 익히 들어 아는 이슬람 경전 코란, 아랍어로 꾸란은 읽으라는 뜻입니다. 처음에 그는 신의 계시를 깨닫지 못하고 귀신이 들린 줄 알고 불안해했다고 합니다. 허나 곧 그는 신성한 의무를 깨닫게 되고 육백십사 년부터 본격적으로 사람들에게 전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아라비아 반도와 중동 지역엔 그리스도교가 어느 정도 퍼져 있긴 했으나 여전히 메카에서는 다신교를 믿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또한 사람들은 그를 단지 많은 예언자 중 한 사람으로만 보았고 따르는 사람도 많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이 새로운 종교에 점차 관심을 보이는 사람이 생기자 당시 메카의 기득권층인 상인과 관료들은 그를 내쫓았습니다. 신자 육십여 명과 함께 현재의 메디나인 야스리브로 떠났고 이를 성스러운 탈출이란 뜻의 헤지라라고 불렀으며 이 시기가 이슬람력의 기원이 되는 육백이십이 년입니다.
메디나에 도착한 무함마드는 교리를 완성했고 이슬람 공동체인 움마를 만들었습니다. 움마는 누구나 평등하게 믿을 권리를 보장했는데 이후 거대한 이슬람 세력을 이끄는 중심 세력이 됩니다. 다만 뿌리 깊게 박힌 아랍 민족의 전통적인 의식과 폐쇄성이 이슬람교를 퍼뜨리는데 계속해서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무함마드는 스스로를 아브라함과 예수 이후 최후의 예언자라 칭하며 주변 아랍 부족의 유대교와 그리스도교를 이슬람으로 대체해 나갔습니다. 예수가 폭력 없이 오로지 기적과 하느님의 말씀만으로 따르는 사람을 모았던 것과는 달리 이슬람 교도는 대체로 폭력성을 띠었는데 이 교도를 공격하거나 추방하는 일도 잦았습니다. 무함마드 역시도 군대를 일으켜 자신을 쫓아냈던 메카를 정복할 계획을 세웠죠. 메카의 상인을 습격하며 시작된 메카와 메디나의 전쟁 이후 이슬람의 교세는 아랍반도 남과 북으로 계속 퍼져나갔습니다. 메카를 점령한 무함마드는 카바 신전의 모든 우상을 파괴했지만 하늘에서 가져왔다고 전해지는 검은 돌만은 그대로 두었습니다. 또한 지방 관료에게 호의적으로 대하며 지배층을 흡수했습니다. 이후 육백삼십이 년이 되자 아라비아 반도 전역은 이슬람화되었고 무함마드는 메디나에서 생을 마감합니다. 전쟁을 통해 이슬람을 퍼뜨렸던 무함마드가 죽자 이슬람 세력에 억눌려 있던 각지의 여러 부족이 독립하고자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이렇게 전쟁으로 시작된 종교는 무함마드 이후에도 끝없는 전쟁에 휩싸입니다. 카톨릭이라고 전쟁이 없었던 건 아니지만 정치 세력과 손잡으며 힘을 유지했던 것과는 달리 이슬람 세력은 직접 전쟁을 일으키며 주변 지역을 정복해 나갔습니다.
후계자들은 예언자 무함마드의 뒤를 잇는 사람을 신의 예언자의 대리인이란 뜻의 칼리프라 불렀습니다. 기독교로 치면 대주교나 교황에 해당하는 종교 지도자라 볼 수 있습니다. 이슬람 포교전쟁에서 활약한 아부바크르가 초대 칼리프가 되었으며 독립하고자 반란을 일으킨 부족을 진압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이슬람 정복 사업을 진행했고 이후 이 대 칼리프가 된 우마르는 이슬람을 세계적인 제국으로 성장시킵니다. 성전에 참가한 이슬람 교도들은 천국의 자리를 보장받는다고 믿었기 때문에 목숨을 바쳐 전쟁을 수행했습니다. 이런 노력 끝에 육백삼십오 년엔 비잔틴 속주였던 시리아를 정복했고 육백삼십육 년엔 페르시아를 침입했습니다. 이어서 육백삼십팔 년엔 예루살렘을 점령, 이윽고 육백사십이 년이 되어서는 페르시아를 멸망시키고 알렉산드리아와 이집트까지 완전히 손에 넣습니다. 이들은 알라를 섬기지 않는 사람은 강제로 개종시키거나 거부할 경우 살해했으며 유대교나 그리스도교는 같은 뿌리라는 점을 의식해서인지 인정은 해주었으나 무거운 세금을 매기고 무장을 할 수 없게 하였습니다. 그들은 원주민이 개종하기만 하면 그래도 꽤나 편의를 고려해 주었는데 개인 자산과의 이익도 보장해 주었기에 특히 페르시아 귀족은 재산을 지키려 개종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정복지에서 공공사업을 벌여 벌어들인 이익은 공동체 움마로 귀속시켰습니다. 허나 초기에 아랍인들은 정복지를 하나로 통합하는 일에 몰두하기보다 계속 유목생활을 이어가거나 도시에 정착하는 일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선택은 이슬람 포교를 위한 새로운 출발점이 되었죠.
이슬람 교도들은 코란은 태초의 신의 말씀이며 무함마드를 통해 전달된 것이라 믿습니다. 알라의 말을 전하는 인간의 언어가 아닌 알라의 표현 그대로가 쓰여 있다고 믿기에 코란을 연구하는 행위 자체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코란은 무함마드의 계시와 설교를 그 스스로 기록한 게 아니라 후대의 칼리프들이 집대성하였고 여러 차례 편집도 이루어졌습니다. 게다가 삼 대 칼리프인 오스만이 코란을 완성했을 때 해석이 시아파 교도의 시초인 다마스쿠스와 바스라의 교도들과 달랐기에 논쟁이 계속 있었다고 합니다. 아무리 신의 말씀을 그대로 적었다 할지라도 인간의 입에서 전해진 내용을 다른 사람이 들은 다음 기록하고 그걸 또 편집까지 하였으니 이런 기억에 의존한 기록이 어떻게 알라의 표현 그대로가 쓰였다고 믿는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슬람 역사를 공부하면서 이 부분이 저희 개인적으로 너무 의아했는데 혹시나 잘 아는 분이 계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쨌거나 이렇게 만들어진 코란은 당시 아랍 글자가 불완전했고 신도의 기억에 의존해 쓰였으며 속기식 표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해석 논쟁은 결국 최고 종교 지도자인 칼리프의 정통성 문제를 불러왔으며 종교의 창시자가 죽자마자 수니파와 시아파로 분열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코란의 내용을 간추리면 이렇습니다. 총 백십사 장으로 이루어졌으며 이슬람 교도의 도덕, 사회적 규범과 권리, 규칙, 의무 등이 담겨 있습니다. 알라 외의 신은 없으며 무함마드는 그의 예언자입니다. 또한 알라는 무엇과도 닮지 않았고 비슷한 점이 없기에 무엇과도 비교될 수 없다고 합니다. 이슬람 교도는 하루에 다섯 번 예배를 해야 하며 기독교도가 일요일에 예배나 미사에 반드시 참여해야 하듯 금요일엔 교단의 지도자인 이맘과 합동 예배를 합니다. 즉 일요일이 아닌 금요일이 휴일입니다. 성인이 된 무슬림은 이슬람력으로 구월에 해당하는 라마단 기간엔 해가 떠있을 때 단식을 해야 합니다. 단순히 음식 섭취만 금지되는 게 아니라 이슬람 국가별 교리에 따라 약간의 차이는 있으나 담배, 물, 성관계 등도 금지됩니다. 마지막으로 무슬림은 일생 중 한 번은 반드시 성지순례를 해야 합니다. 세세한 부분은 이슬람 인구가 많은 중동 지역의 국가별로 종파별로 차이가 조금씩 있다는 점 참고하세요.
구독해주세요.
다시 이슬람 세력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대 칼리프였던 우마르는 지배권을 중앙으로 집중시켜 칼리프의 권한을 확대했습니다. 이슬람 세력이 지배하던 지역에서 사실상 왕이나 마찬가지인 권력을 쥐게 되었죠.
이렇게 대제국의 기초를 다졌으나 육백사십사 년 페르시아 노예에게 살해당하며 그의 통치는 여기서 끝이 납니다. 삼 대 칼리프는 우스만이 이어갔습니다. 그는 육백오십삼 년 여러 종류로 전해지던 코란을 정리하여 정본을 반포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정리한 정본은 해석이 앞서 말했듯 다마스쿠스와 바스라의 교도와 달랐습니다. 이리하여 육백오십 년부터 코란의 해석에 대한 논쟁이 이어졌는데 급기야 이들은 우스만의 정통성까지 부정하였습니다. 특히 코란의 마지막 수라가 삭제되었다는 점을 문제 삼으며 무함마드의 사촌이자 사위였던, 즉 무함마드 혈통인 알리를 전면에 내세웁니다. 이들이 바로 최초 시아파의 세력이며 이슬람 내에선 소수파입니다. 여담으로 이슬람 내에서 수니파와 시아파가 철천지 원수처럼 대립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는 분이 많을 텐데요. 어느 쪽이 다수파인지 헷갈릴 때가 많습니다. 그땐 가나다 순을 기억하세요. 수니와 시아를 사전에서 찾는다면 수니가 먼저 옵니다. 그러니까 수니파가 힘이 센 다수파, 뒤에 오는 시아가 소수파라고 생각하면 쉽게 기억할 수 있습니다. 육백오십육 년 궁궐에서 기도하던 중 우스만이 이집트 음모 세력에 살해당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사 대 칼리프는 알리가 유력했는데 무함마드의 부인 중 한 명이었던 아이샤가 강하게 반대합니다. 그러자 이슬람 세력 내 최초의 큰 전쟁이라 할 수 있는 낙타의 전쟁이 발생하고 이후 우스만 혈족이자 시리아의 총독으로 있던 무아위야가 반란을 일으켜 스스로를 칼리프라 칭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그리하여 우스만과 알리의 대립에서 무아위야와 알리의 대립으로 이어지며 본격적인 수니파와 시아파의 대결 양상으로 발전합니다. 이 구도는 천사백여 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이어지고 있죠. 스스로 칼리프가 된 무아위야의 지배력은 아랍세계 전역으로 퍼졌고 그는 이후 아들인 야지드에게 칼리프 자리를 계승하게 했습니다. 정통파라 불리는 수니파는 선출된 모든 칼리프를 인정했던 반면 시아파는 무함마드의 혈통만 칼리프로 인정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즉 그들에겐 알리만 진정한 칼리프로 인정되었던 것이죠. 육백육십일 년 알리는 쿠파 회교사원 앞에서 암살당합니다. 어째 이 동네 지도자들은 하나같이 암살을 당하네요. 이후에도 수니파와 시아파는 계속 대립하지만 무아위야는 우마이야 왕조를 탄생시키고 시아파의 반발을 비롯한 이슬람 세계 내의 내란을 어느 정도 안정시키며 발전할 수 있는 완벽한 토대를 세웠습니다. 여기서 일 대 칼리프인 아부바크르부터 사 대 칼리프인 알리까진 투표로 선출되었기에 정통 칼리프 시대라 불리며 우마이야 왕조부터는 일반적인 군주제처럼 칼리프가 자식에게 세습되는 형태로 이어집니다.
메디나에서 조그맣게 시작했던 교단은 무함마드 사후 칠십 년 정도엔 로마에 버금갈 정도로 엄청난 대제국이 되어 있었습니다. 무아위야부터 출발한 우마이야 왕조 시기 이슬람 제국은 카르타고를 정복하며 북아프리카 지역을 모두 손에 넣었고 이를 구원하러 온 비잔틴 제국의 함대마저 격파합니다. 이윽고 현재의 지브롤터에 해당하는 지역에 상륙해 스페인을 정복하고 프랑스 남부까지 진격합니다. 이슬람 군대는 서방 세계에만 영향을 끼치는 것으로 그치지 않았습니다. 동쪽으로도 진격해 현재의 파키스탄에 해당하는 지역과 중국 당나라 서쪽 영토 일부까지 손에 넣습니다. 이때 유럽은 그리스도교로 통일되어 있었는데 이들의 눈에 무슬림은 단순히 호전적인 이교도에 불과했고 물리쳐야 할 대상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아라비아 반도는 유럽과 아프리카, 아시아를 잇는 무역 요충지로의 역할이 축소되었습니다. 그러나 세 대륙을 넘나들며 세워진 거대한 이슬람 제국의 깃발 아래 단절되어 있던 수많은 민족들이 한데 섞였으며 이들의 문화는 수도로 모였다가 다시 세계 곳곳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그 덕에 신비로운 땅이었던 동양의 문화도 서양까지 알려지는 계기가 되었죠. 이슬람 도시들에는 메디나에 있는 무함마드의 집을 모델로 설계된 이슬람 사원이 세워졌습니다. 사각형 모양의 성벽이 둘러져 있고 내부는 두 개의 내실로 나뉘며 지붕엔 미너렛이라 불리는 첨탑이 있습니다. 이때는 사원 하나에 미너렛 하나가 있었지만 지금은 최대 여섯 개까지도 세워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이하게도 마치 로마 시대처럼 공중목욕탕이 있었습니다. 이 목욕탕은 무슬림이 하루에 다섯 번 메카를 향해 기도를 올리기 전 몸을 정결하게 하기 위해 들렸던 곳으로 현대의 목욕탕처럼 열탕, 온탕, 냉탕이 모두 있었다고 합니다.
육백육십일 년 세워진 우마이야 왕조의 일 대 칼리프인 무아위야 이후 십 대 칼리프인 히샴까지 내려오며 중앙 집권적인 왕조 체제는 제구실을 다하지 못하게 됩니다. 제국의 크기가 너무나도 커져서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지역의 경제까지 제국의 수도에서 관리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마이야 왕조 자체에 대한 불만이 커져가며 제국 여기저기서 반란이 일어났고 이슬람으로 개종한 정복지 주민들도 그들의 권리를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문제는 칠백사십삼 년 히샴이 사망하며 설상가상으로 계승 문제가 불거지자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칼리프 계승 문제로 이 년 사이 칼리프가 네 번이나 바뀌다가 마침내 마르완 이 세가 무력으로 권력을 잡고 계승 문제는 해결되는 듯 했지만 그는 아주 힘들게 권력을 지켜나가야 했습니다. 칠백사십구 년 무함마드와 같은 혈통인 아부 알 아바스가 칼리프로 추대되며 우마이야 왕조에 대한 본격적인 반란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마이야 왕조에 불만이 많던 비밀 조직을 이끌던 아부 무슬림과 함께 시아파 교도들도 합세하여 아부 알 아바스를 지지했으며 이들 세력은 점차 커져 현재의 이란 북동부 지역을 장악하게 됩니다. 그러나 마르완 이 세는 이 반란을 진압하는 데 실패하며 권력을 잃고 마르완의 가족은 모두 살해되었으며 마르완조차도 이집트로 도망쳤으나 결국 붙잡혀 처형당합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구십 년 정도의 짧은 역사를 뒤로한 채 우마이야 왕조는 몰락하고 아바스 왕조가 다시금 이슬람 제국을 다스리게 됩니다. 이때 이슬람 제국은 아랍인, 페르시아인, 시리아인, 베르베르인, 고단인 등 이미 많은 민족이 섞여 있어 아랍인 중심의 체제는 벗어난 지 오래였습니다. 하나의 종교를 뼈대 삼아 세워진 다민족 국가였죠. 아바스 왕조는 이런 모든 민족이 이슬람이란 종교 하에 평등한 권리를 가짐을 알렸고 민족 간 갈등을 최대한 억제하기 위해 코란이 제국을 하나로 묶어줄 가장 귀한 보물이자 법률임을 강조했습니다. 여기서 아바스 왕조가 평등을 강조한 것은 당연한 수순이었습니다. 우마이야 왕조에선 소수의 아랍 지배자가 이민족 위에 군림한다는 이미지를 주었으나 이젠 지배층에 다른 민족이 대거 참여하면서 자연스럽게 평등 원칙이 세워졌죠. 또한 이전 왕조의 흔적을 제거하기 위해 궁정과 상수도 시설이나 공공 건물 같은 여러 시설을 파괴했습니다. 우마이야 왕조 시절 수도는 다마스쿠스였으나 아바스 왕조가 들어서며 유프라테스강 유역의 쿠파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잘 알려진 도시인 바그다드가 티그리스강 유역에 세워지며 두 도시는 크게 번영을 누렸고 칠백육십이 년엔 수도도 바그다드로 이전합니다. 그 외에도 아라비아만의 전통을 어느 정도 포기하고 페르시아 제국의 제도를 많이 흡수했는데 이로 인해 모든 민족이 평등하다는 선언과는 달리 페르시아인들이 큰 혜택을 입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그러면서 페르시아의 유명한 가문인 바르마크가는 왕조의 여러 요직을 세습하며 국정을 독점하는 위치까지 오르게 됩니다. 결국 오 대 칼리프인 하룬 알 라시드는 팔백삼 년 이 가문의 재산을 몰수하고 가족과 지지자를 처형하는 등 극단적인 조치를 합니다. 아바스 왕조의 초대 칼리프 아부 알 아바스는 정치적 권력엔 큰 욕심이 없었고 최고 종교 지도자의 역할만 수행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하여 이슬람 제국에 영향이 미치는 여러 지역을 다스리는 총독들이 통치의 권한을 고스란히 받아갔는데 이는 이후 각 지방의 여러 세력이 독립하는 데 도움을 주는 요인이 됩니다. 어쨌거나 아바스 왕조도 중앙 집권적 국가였고 도로망으로 잘 연결되어 있었으며 제국 곳곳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우편 배달부에 의해 바그다드로 전해졌습니다. 따라서 부정부패나 반란 조짐 등 수도에서는 심상치 않은 일이 생겨도 마음만 먹으면 알아낼 수 있긴 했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막아내진 못했죠.
구독해주세요. 한편 우마이야 왕조가 몰락할 때 가까스로 살아남은 왕가의 유일한 생존자인 아브드 알 라흐만은 스페인으로 건너가 세비야와 코르도바를 점령하고 칠백오십육 년부터 독자적인 이슬람 왕조를 건설합니다. 결국 하나의 종교 아래 모두가 뭉치고자 했던 무함마드의 꿈은 여기서 좌절된 셈이죠. 후 우마이야 왕조는 현재의 포르투갈과 스페인 지역 대부분을 점령했습니다. 이 지도는 무함마드 시대부터 아바스 왕조까지 이어지는 이슬람 제국의 영토를 대략적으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사 자료마다 제국의 영향력이 조금이라도 닿았는지 실제 지배를 받는 영토였는지에 따라 영토의 크기에 제각기 차이가 있어서 간략하게만 표시했으니 여러분은 대충 이 정도 되었다 정도로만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칠백팔십팔 년경 아프리카에선 베르베르인들이 자치권을 행사하며 제국에서 떨어져 나갈 조짐을 보였고 시리아와 이집트 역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게다가 팔백십육 년 페르시아에선 지배층이 아닌 민중들이 일으킨 봉기가 일어나 수도 바그다드에서 파견한 군대마저 격파하며 아바스 왕조를 위협하는 위치까지 오릅니다. 이때 투르크의 병력을 이용해 반란을 막아내는 데 성공하지만 투르크인들이 제국 깊숙이 관여하는 계기가 됩니다. 투르크는 기원전 천 년 무렵부터 몽골인, 훈족, 만주족과 함께 중국의 북쪽에 살던 유목 민족이었습니다. 워낙 넓은 지역에 퍼져 있었기에 하나의 민족이라기보단 투르크계의 여러 민족이 섞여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들은 중앙아시아 지역까지도 퍼져 있었는데 팔 세기경 사산조 페르시아의 정예병 역할을 하였으며 이후 자연스럽게 제국의 영향권 아래로 들어온 것으로 보입니다.
아바스 왕조 시기 이슬람 제국은 문화적 번영을 이루었습니다. 이슬람 사회는 여러 민족이 섞였음에도 그들만의 특징을 가지고 조직적으로 바뀌어갔습니다. 예로 경제력이 뒷받침되는 귀족 남성은 아내를 네 명까지 맞이할 수 있었고 귀족과 평민을 따지지 않고 노예를 제외한 사람들은 모두 평등했으며 종교와 법률, 과학 등이 많이 발전했습니다. 철학과 과학 분야의 서적이 아랍어로 번역되었고 의학, 생리학, 연금술의 연구도 활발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아바스 왕조 시기 발전한 내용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화폐 주조, 무기 제조, 파피루스 제조 등 기술을 가진 사람은 국가가 운영하는 공공작업장에서 일했습니다. 그리고 당시 여느 나라처럼 농업 또한 핵심 산업이었는데 제방과 운하를 건설하고 물을 끌어내는 여러 기술적 방법을 도입하고 매뉴얼까지 만들어 생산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이때 사탕수수와 면화 재배도 들어왔고 누에고치를 만드는 양잠 기술도 중국에서 들여왔다고 합니다. 이 구백 년대엔 유럽은 바이킹의 침략과 더불어 갖가지 이유로 큰 성장을 이루지 못하고 있었으나 이슬람 제국 내에선 새로운 도시가 생겨나며 계속 발전했습니다. 이때부터 아랍 상인들은 유럽의 무역을 손에 쥐고 흔들 힘이 생겨나게 됩니다. 대항해 시대로 영향력이 줄어들기 전까진 중국 도자기와 인도산 상아 및 향신료 등을 유럽에 공급하며 엄청난 부를 축적하죠.
그러나 이러한 발전을 이루었다고 하여 그것이 곧 강성한 제국을 의미하는 건 아니었습니다. 대부분의 토지를 소유한 대지주의 반발에 농민들은 반란과 폭동을 일으켰고 각 지방을 다스리는 총독의 권한이 강했는데 이 때문에 하나둘씩 제국에 속해 있던 공화국들이 자치권을 얻게 됩니다. 십 세기 초 과학과 문화는 꽃을 피웠으나 아바스 왕조의 세력은 이미 분열되고 있었습니다. 구백구 년 무함마드의 딸 파티마의 자손이라 주장하는 우바이드 알라 알 마디가 파티마 왕국을 세우고 구백육십구 년엔 이집트를 점령하면서 세력을 넓혔고 후 우마이야 왕조의 아브드 알 라흐만 삼 세는 스스로를 칼리프라 칭했으며 아프가니스탄 지역에선 가즈니 왕조가 탄생합니다. 게다가 십일 세기엔 십자군 원정까지 이루어지는데 이런 모든 불안을 잠재우고자 아바스의 칼리프는 중앙아시아와 파키스탄 지역까지 뻗어가며 셀주크 왕조를 세운 투르크인에게 지배자라는 뜻의 술탄이란 칭호를 주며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현재 터키 지역의 투르크인들이 확실하게 세력을 잡은 때가 이 지점부터입니다. 그리하여 크게 보면 아라비아 반도의 아바스 제국, 이집트의 파티마 왕조와 현재의 터키와 중동 지역을 차지한 셀주크 제국으로 나뉘게 되었으나 셀주크도 그리 오래가지 못하며 여러 나라가 난립하고 쪼개지고 멸망하는 등 중국의 전국시대처럼 혼돈의 양상을 띠게 됩니다. 이때가 영화 킹덤 오브 헤븐의 배경입니다. 살라딘과 십자군이 겨루는 시기죠. 그러나 살라딘의 힘도 그리 오래가지 못하고 이후 십삼 세기엔 몽골의 침략도 일어납니다. 천이백팔십일 년 오스만 투르크가 등장하고 아바스 왕국처럼 다시 한번, 그리고 이번엔 훨씬 오랫동안 유럽과 힘대결을 하는 강한 국가가 됩니다.
오스만은 일 차 세계대전까지도 존재했던 매우 장수한 국가입니다. 그러니 중세와 근대의 이슬람 세계는 다음 기회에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고 이슬람의 초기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자, 이제 요거 한 다음에 대본 한 세네 개 남았어요.
여기요. 아파서 봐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주에 할까요?
그럴까요? <laughs>
시끄러, 빨리 해.
음.